구독과 좋아요는 새로운 지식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지식 스타트. 1908년 고대 크레타 문명의 궁전 유적에서 기묘한 점토 원반 하나가 발견됨. 원반 위에는 정체불명의 상형 문자들이 마치 도장처럼 찍혀 나선형으로 새겨져 있었음. 파이스토스 원반, 이 고대의 메시지는 대체 무슨 뜻을 담고 있는 걸까? 이 원반이 특별한 이유는 글자들이 손으로 새긴 것이 아닌 미리 만들어진 도장으로 찍혀있기 때문임. 이는 인류 최초의 활자 기술로 볼 수 있는 시대를 엄청나게 앞서간 유물이었음. 하지만 100년이 넘도록 아무도 이 문자를 해독하지 못했음. 이 문자가 사용된 유물이 지구상에 딱 이것 하나뿐이고 전체 글의 양도 너무 짧아 통계적인 분석이 불가능하기 때문임. 어떤 언어를 기록한 것인지조차 알 수 없는 상황임. 그 내용에 대해서는 여러 추측만 무성함. 신에게 바치는 종교적인 찬송가라는 설, 법이나 조약을 기록한 공식 문서라는 설, 혹은 일종의 달력이나 보드게임 판이라는 독특한 주장도 있음. 아직까지 그 무엇도 증명되지 않았음. 결론. 파이스토스 원반은 인류 최초의 활자 흔적을 보여주지만 세상에 단 하나뿐이라 비교할 대상이 없어 그 의미를 아무도 알지 못하는 고대 문명이 남긴 완벽한 미스터리임.